천신당입니다, 여러분. 항상 띠별을 할 때는 머리가 아파요, 여러분. 왜? 어, 기르니까, <laughs> 기르니까. 항상 일 대일로 상담하다 이런 걸 또 영상으로 올릴 때에는 복합적으로 많은 걸 또 정리를 해야 되고, 어, 또 이런 부분이 있어서. 자, 이제 말띠까지 왔습니다, 여러분. 우리 말띠들은 올해는 또 어떤 일이 생길까? 기해년에는 육합이 들지요. 그러니까 바쁩니다. 어차피 해운년 자체 역마가 있으니까 가르치 않아도 역마의 기운이 많은 말띠들이 어, 천방지축 뛰어다니는 한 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말띠들 올해 재물 상승입니다. 어, 그리고 원하는 거를 많이 이루는 한 해가 될 수 있는 또 말띠가 되겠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노력도 안 하는데 이루어지진 않아요, 여러분. 이런 건 올려드리는 건 요런 건 참고해서 더 노력하고, 요런 거는 매사에 조심해서 큰 거는 작은 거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고, 하니까 이 영상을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조심할 건 조심하시고 잘 되는 부분에서는 또 과감하게 움직여서 이득을 많이 취하라 이 말입니다. 자, 올해 말띠들 어, 경오생 말띠 서른입니다. 어, 우리 경오생들은 뭐 특히 백말띠라고도 할 수 있죠. 어, 그래, 올해는 어떤 일이 있냐? 직장을 다니고 있으면 승진의 기운이 좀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사회적으로 직위적으로 안정되고 내가 좀 이름을 날려야 되는 그런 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어, 어디로 튈지 몰라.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게 이제 장단점이긴 해. 그래도 어떨까? 어, 올해 어찌됐든 시작하는 한 해입니다. 어, 올해. 올해 이게 모든 걸 이루고 직장을 다니고 있으면 승진, 또 그 대신 항상 직위, 이게, 이게 시기 질투가 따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구설은 조금 들어오겠어요. 왜 올해는 또 겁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겁살이랑 겁나게 내가 때리든가 겁나게 맞는, 쉽게 설명해서 겁나게 두드려 맞든가 둘 중에 하나야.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걸 이루는 경오생, 이름도 날리고 직장을 다니면 승진을 하고, 어, 또 취업이 안 되신 부분들이 있다면 또 취업을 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작년보다 우리 많은 기운이 상승세를 타는 거죠. 그러니까 어, 직장에서 좋은 이득, 또 이성 간의 문제에서도 좀 풀어가기 쉬운 경오생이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경오생들이 전반적으로 결혼을 좀 늦게 하는 게 좋아. 물론 연월일시에 따라서 틀려지긴 하지만 음, 그런 거를 좀 참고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 다음에는 무오생입니다. 마흔두 살. 어, 이 무오생들은 그래도 어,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부분을 움켜쥐어야 되는 한 해라고 하겠어요. 그러니까 뭐랄까 이제 잘못하면 손해보는 거야. 음, 내가 누구한테 돈을 빌려준다거나 이런 짓은 하지 말아야 되고, 어, 투자 뭐 이런 것도 함부로 하면 안 돼요. 어, 그러니까 주식 투자나 비트코인이나 이런 거는 하시면 안 됩니다. 왜? 손해를 볼 수 있어요. 내가 아무리 운이 좋다 하더라도 어, 또 손해볼 때는 손해보는데, 어, 무오생 말띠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되고, 어, 또 어떤 부분이 있냐.
이동 변화, 직장을 다니고 있으면 출장을 많이 가는 그런 일도 생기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그거를 참조하세요. 각 뭐 투자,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면 주식 투자는 조심해야 돼요. 비트코인하고 주식 뭐 이러고, 그리고 뭐, 어, 아파트를 산다거나 땅을 산다거나 이런 거는 한번 점검을 받고 하는 게 좋겠습니다. 내가 이걸 사서 어느 정도 갖고 있어야 팔 때 이런 그거를 알고 사신다면 손해를 좀 덜 보는데, 왜 이렇게 뭐 자기가 즉흥적이고 자기 생각이 있고 자기 주장이 강하기 때문에 자기 고집대로 하고 너의 말을 듣지 않아서 실패를 볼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라 이 말씀입니다. 자, 그리고 말띠 중에서 제일 좋은 말띠입니다. 어, 오십네시겠죠? 병오생. 자, 이런 분들은 어떤 일인데 성공을 이룹니다. 안 풀렸고 답답했던 거를 이제 풀어가는 형국인데 바쁩니다. 분주하고. 어, 그리고 어떤 거, 어, 이 나이인데도 이제 뭐 자격증 공부하고 이제 나중에 노후를 대비해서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이 있어. 우리 집도, 우리 신도분도 그런 거를 준비하고 있는 분이 있거든. 근데 그런 부분을 꼭 이루는 한 해가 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시험, 뭐 부동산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무슨 또 자격증 시험 많잖아. 뭐 이런 거는 하면 참 이루고, 올해부터 재물을 좀 모으는 해다 보니까 뭔가 과감히 나한테 투자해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거를 하시면 좋은 해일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 오십네 살 말띠들은 좀 튀어. 잘났어. 항상 잘나고 튀고, 어, 또 자기 주장이 많고 자기 생각이 옳다고 말하는 분들이 좀 여자고 남자고 그런 성향이 많아. 그래서 우리 옛날에 어른들은 원래 <laughs> 결혼을 며느리 자리를 볼 때 말띠, 용띠, 범띠들은 며느리 자리를 원하지 않았어요. 옛날에는. 지금은 세상이 변해서 어, 생활력이 있고 진취적이고 이런 게 강하니까 이제 띠들을 안 가리고 생활력 있는 여자들이 좋으니까 돈 버는 여자를 좋으니까 그런 자리를 며느리를 구하지 요즘은. 근데 세상이 변하다 보니까 또 우리 말띠들이 대우를 받고 이런 때도 이제 생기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갑오생입니다. 갑오생들 이제 요 올해 기해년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, 어, 나이가 많은 분들이 좋은 기운이 많아요. 어, 어, 좀 뭐 운수 대통한다고 하나? 뭐 이런 게 좀 있습니다. 작년부터 운은 좀 들었다고는 하지만 이제 내 운은 참 좋은 기운이 있는데 이게 사회, 어, 우리나라 경제 뭐 요런 부분에서 답답함을 주고 있어서 그런 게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과감하게 뭔가를 이 나이에도 시작하고 있다면 좀 추진을 강하게 하십시오. 그러면 득이 생기는 한 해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움직여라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어, 돼지하고는 육합이들은 우리 이제 말띠들은 역마가 기질이 많잖아. 그러니까 바깥으로 분주히 올해는 움직이는 게 이득입니다. 이득이 생기기 위해서 바깥으로 많이 움직인다는 거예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활용을 잘하고, 아우 나 나가기 싫어 이런 거는 나한테 실이 될 수 있으니까 많이 움직여라. 그러면 움직이는 만큼 나한테 득이 오는 그런 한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우리 말띠분들 기해년에 아무리 사회가 힘들어도 나의 운빨을 좀 믿고 열심히 노력을 해서 성공을 꼭 거두는 한 해가 되기를 천신당에서 기도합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, 말띠들 화이팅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